네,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돕는 차암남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할 핵심 정보, 바로 미국 주식의 4가지 거래 시간대 완벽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미국 주식은 밤에만 거래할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 많죠. 하지만 아닙니다. 미국 주식은 무려 하루에 4개의 시장이 열립니다. 이 영상 하나면 언제 거래해야 유리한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미국 주식은 이렇게 4가지로 나뉩니다. 데이장, 프리장, 본장, 애프터마켓. 이 중 본장, 레귤러 마켓은 가장 중요합니다. 거래량의 8, 90%가 본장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반대로 데이장, 프리장, 애프터마켓은 거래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괜히 낮에 들어갔다가 체결이 안 되어서 당황하는 경우도 많아요. 또한 데이장, 프리장, 애프터마켓에서는 소수점 매수가 안 되고 한 주씩 거래밖에 안 됩니다. 여기서 꼭 알아야 할 게 바로 서머타임이에요. 미국은 3월부터 11월까지 시계를 1시간 앞당깁니다. 즉, 한국과 미국의 시차가 1시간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서머타임 기간에 본장이 밤 10시 30분에 시작하면 서머타임이 끝나면 11시 반부터 시작합니다. 이걸 모르고 있다가 타이밍을 놓치면 왜 체결이 안 되지 하며 멘붕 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25년 기준 서머타임은 11월 2일에 종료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모든 시간이 1시간씩 뒤로 밀려요. 그래서 데이장은 오전 10시, 새벽 6시로 바뀝니다. 특히 토스증권 데이장 서비스는 11월 4일 화요일부터 재개된다는 점. 이거 헷갈리면 주문 시간 다 어긋나니까 꼭 달력에 표시해두세요. 많이 궁금해하시는 공매도는요, 오직 본장에서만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데이장, 프리장, 애프터마켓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요. 유동성이 낮고 시세 조작도 가능할 정도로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공매도는 본장에서만 허용돼요. 정리하자면 데이장에서는 살 수는 있지만 팔 수는 없다. 공매도가 불가능하다. 공매도 입장에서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clears throat> 토스증권에서 커뮤니티에서 가장 많이 봤던 글이 10시도 안 됐는데, 밤 10시도 안 됐는데 프리장에서 몇몇 이제 좀 이렇게 커뮤니티에서 이제 거짓 글을 쓰시는 분들이 공매가 엄청 후드려치고 있다, 아, 공매 너무 많다 라고 말하는데 다 틀린 내용입니다. 공매는 본장에서밖에 이제 이용이 안 됩니다. 전체 거래량의 8, 90%가 본장에 몰리기 때문에 이 말은 곧 본장은 사람도 많고 돈도 많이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반면 데이장, 프리장, 애프터마켓은 체결이 잘 안되고 가격이 막 확확 튑니다.
호가창이 비어 있어서 이거 매수 눌렀는데 왜 안 사지? 왜 안 사지지? 왜 안 팔리지? 하실 수도 있습니다. 즉, 본장은 안정적, 데이장은 연습용 또는 이제 고수들의 영역. 그렇다면 왜 거래량을, 아니 데이장을 열어주냐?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데이장을 왜 이렇게 안 여냐? 문 열어라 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전에 그냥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9.11 테러 같은 것들이 있었잖아요. 미국에서 엄청 큰 사건, 테러. 9.11 테러 때 미국 나스닥과 S&P가 하루 만에 거의 8%, 10%가 떨어졌어요. 정말 천재지변처럼 떨어졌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제가 당연히 너무 어렸지만 그거 말고 요즘에 이제 그때 어땠을까? 9.11 테러 날은 미국 주식이 어땠나를 살펴보니까 와, 그때 당시에 이제 시총이 1, 2, 2위를 다투던 애들도 그냥 20%, 15%씩 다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데이장의 거래는 분명히 체결도 잘 안 되고 가격도 왜곡이 있고 스프레드가 넓고 거래 리스크도 있지만 그런 면에서 만약에 미국에서의 새벽이 우리나라의 데이장이니까 미국의 새벽에 중공군이 들어왔거나 아니면은 중국의 미국군이 이제 전쟁을 하거나 그런 새벽에 그런 일이 생겨버렸는데 우리는 낮이라서 데이장이라서 우리 주식을 놓고 있는 것만 봐야 되는 거죠. 데이장이 안 될 때는. 하지만 이제는 24시간 동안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이제 편리한 상황이 된 거죠. 그런 전쟁 아니면 지정학적 리스크에서 우리는 조금 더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자유로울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장은 그냥 고수들의 영역이니까 사실 저는 항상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매수와 매도는 본장에서만 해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단 갑자기 확 떨어지는 일이거나 그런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니면은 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토스증권의 데이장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열리고요. 정규 거래소가 아닌 대체거래소 ATS를 통해 운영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은 거래량이 너무 적어서 상대 주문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체결이 안 되거나 가격이 갑자기 확 튀는 경우가 생깁니다. 공매도도 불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편리하지만 리스크가 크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데이장의 장점과 주의점, 단점이라고 생각할게요. 스왓 분석처럼 장점과 단점을 정리해 볼게요. 장점은 밤을 새지 않아도 거래가 가능하다. 이제는 국장처럼 낮에도 거래할 수 있다. 실적 발표나 뉴스에 빠르게 반응할 수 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전쟁 같은 거. 서머타임 이후에는 시차도 줄어서 접근성이 좋아진다. 하지만 주의점 진짜 중요합니다. 데이장은 유동성이 낮고 스프레드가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낮은 가격에 매수 주문을 걸어두면 가끔 체결이 되고 높은 가격에 매도 주문을 걸어두면 가끔 체결이 됩니다. 이걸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고수들.
이 사람들은 스프레드가 넓다는 걸 알고 주린이가 시장가로 사거나 팔면 그 손실 구간을 통째로 먹어버립니다. 이걸 흔히 스프레드 약탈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데이장에서는 반드시, 정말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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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가 주문을 금지해야 합니다. 고수들도 시장가로 주문하면 안 돼요. 저 같은 사람이 전에는 일부러 프리장이나 애프터장에다가 높게 매도를 걸어놔봐요. 누가 살까 싶어가지고. 근데 잘 안 되긴 하는데 한 번씩 자고 일어나면 또는 일하다 보면은 체결이 되어 있더라고요. 물론 이거를 받아먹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 좋지만 주린이 입장에서는 얼마나 슬픕니까? 그러니까 지정가 주문 필수, 제가 받아먹지 않게 여러분 조심하세요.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럼 데이장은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정답은 연습용 시장이에요. 첫째, 큰 금액 말고 소액으로 연습하세요. 둘째, 거래량이 충분한 종목만 선택하세요. 셋째, 손절 가격을 미리 정해두세요. 급등락이 심하니깐요. 넷째, 매수 매도는 시장가보다 조금 여유 있는 지정가로 걸어두세요. 이런 식으로 감각을 익히면 나중에 본장에서도 훨씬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핵심 정리 들어갑니다. 데이장은 편리하지만 유동성이 낮은 연습용 시장입니다. 본장은 거래량이 몰리는 핵심 시장입니다. 스프레드와 체결 리스크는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이 차이를 이해하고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밤새지 않고도 미국 주식 훨씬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또 좋은 이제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남이었습니다.